우와, 병원이 엄청 크네. 내 이름은 사나다 마사무네. 현재 인기 매니튜버 내 은사가 입원했다는 얘기를 듣고 병문안을 왔다. 물론 옆에는 아, 귀찮아. 난 무슨 상관인데. 야코비도 있지. 요즘 들은 생각이지만 나 사실 야코비 말고 친구가 없는 것 같다. 카오리 선생님, 병문안 왔어요.
응? 마사무네?
이분은 내 은사 미우라 카오리 선생님. 중학교 때 선생님인데 학교 계단에서 떨어져 다쳤다고 한다.
이분은...
저는 그냥 따라왔어요. 제 친구 야코비예요. 이 매점에 아이스크림이 맛있다고 하니 꼭 오고 싶대서요.
그랬구나. 꼭 먹고 갔으면 좋겠구나.
마사무네, 너... 그렇게 얘기를 나누던 중 갑자기 처음 보는 할아버지가 말을 걸었다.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갑자기 웬 퀴즈?
물리치료?
답은 병을 물리치려고. 물리치려고 물리치료를 하는 거란다. <laughs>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 병원 괜찮은 건가?
그나저나 마사무네가 병원에 오니까 갑자기 옛날 생각난다. 내 이름은 미우라 카오리, 32살. 중학생 아이들을 10년 정도 가르쳤다. 제자와 간만에 대화의 꽃을 피우던 그때였다.
오랜만이에요, 카오리 선생님.
응? 엄청 잘생긴 남자가 병실에 들어왔다. 날 선생님이라고 부르길래 옛 기억을 더듬어 봤으나 어떤 학생인지 전혀 짐작하지 않았다.
저 기억 안 나세요?
미안하구나. 그게...
벌써 10년 전이네요. 저 아라이 코다이예요. 기억 안 나세요?
뭐? 코다이라고? 그땐 내가 아직 신입교사였을 때다. 가나다라 마바사야 코다이? 가나다라 마바사. 당시 중2였던 코다이는 어렸을 때 계단에 떨어져 머리를 크게 다쳐 읽고 쓰는 걸 못했다.
중학생인데 글도 못 읽다니 대박. 나중에 아무것도 못하겠네.
조금이라도 코다이에 도움이 되고 싶어. 갓 교사가 된 나는 막무가내로 부딪혔다. 곤란한 학생들에게 손을 뻗는 게 내 역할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역시 전 머리가 나쁜가요?
그렇지 않아. 다시 파이팅 해보자.
그래, 선생님이 이렇게 열심히 알려주시는 걸 더 열심히 해야지.
진짜 네가 그때 그 코다이라고?
맞아요. 그럼 여길 왜 왔겠어요?
아무리 그래도 너무 미남이 됐는걸?
마실 거라도 사올게요. 우와, 엄청 잘생겼네요, 선생님.
그러게. 코다이가 병실을 나가자마자 갑자기 분위기를 흐리게 만드는 인물이 나타났다.
어이, 면회 시간 끝났어. 얼른 여기서 나가.
내 담당 의사인 사와이가 나타났다.
네? 면회 시간 아직 남았는데요. 지금부터 여러 검사를 해야 하니까 일반인 주제에 토달지 마.
그렇게 두 사람은 병실에서 쫓겨났다.
그래서 나랑 사귀는 건 생각해봤어?
난 너랑 사귈 생각 없대도? 이런 식으로 난 녀석에게 매일 불쾌한 대시를 받고 있다. 그나저나 난 언제 퇴원할 수 있는 거야?
조금만 더 하면 넘어올 것 같은데. 발관절 안쪽에 삼각인대가 아직 손상됐으니 한 달 더 연장해야겠는걸?
뭐? 한 달?
저런 식으로 입원 기간을 늘리기도 하나? 역시 이 병원 이상해. 응? 둘이 여기서 뭐해?
그때 마실 걸 사온 코다이와 마사무네들이 다시 병실에 돌아왔다.
뭐야 이 녀석들은 나와 카오리 사이를 방해하긴 하군. 야 너네! 카오리는 한 달 더 입원이야. 이제부터 검사해야 되니까 나가!
사와이가 그렇게 말하자 코다이가 내 발을 빤히 쳐다봤다.
그래요?
아, 뭔가 부끄러운데. 그러자 갑자기 내 발목 만지기를 시작했다. 응?
선생님, 이렇게 구부리면 아프세요?
아, 아니.
확실히 한 달 더 입원할 필요는 없겠네요. 앞으로 이틀에서 3일 내로 퇴원 가능하죠?
코다이는 사와이에게 딱 잘라 말했다.
뭐? 일반인이 뭘 알아? 아무렇게나 말하지 마. 엉터리 아니에요. 저도 의사거든요.
뭐?
뭐?
그 말을 들은 사와이가 갑자기 당황했다.
아, 슬슬 다른 환자 진찰할 시간이야. 너희랑 어울릴 시간 없어.
그대로 사와이는 도망가듯 자리를 떴다.
고다이 씨 대박! 멋있었어요. 뭐 의사가 된 것도 다 선생님 덕분이니까. 저도 선생님한테 많은 걸 배웠죠.
제자들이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도 보기 좋네. 그때였다.
아, 깜빡했다.
마사무네가 남은 영상 편집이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며 서둘러 병실을 나갔다. 가버렸네. 어떡하지? 코다이랑 둘만 남게 됐네. 병실에 남겨진 우리 사이엔 적막한 공기가 흘렀다. 갑자기 다들 가버렸네.
그러게요.
갑자기 두근거리는데 뭐라 해야 할지 잘 떠오르지 않고 침묵을 참을 수 없던 그때 코다이가 입을 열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선생님한테 반했어요.
뭐?
계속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남자로서 널 봐도 된다는 소리니?
그 코다이라는 녀석 사람을 바보로 만들고. 선배 엄청 기분 안 좋아 보이네. 기분 좀 띄워줄까? 선배, 요즘 카오리 씨랑 어때요? 미인 환자랑 매일 얘기하니 부러워 죽겠어요. 즐겁다고? 어디가? 네. 실수했다. 여전히 분위기 파악 못하는 후배 때문에 난 더 열받았다. 이 스트레스를 어딘가에 풀고 싶었다. 그때, 응? 저건 멀리서 계단을 향해 걷는 코다이가 보였다. 저 새끼 때문에 빡치네. 선배, 어디 가세요? 어, 아이고, 미안해라. 계단에서 쓰러진 코다이는 머리 다친 듯 그대로 쓰러졌다. 음? 어딘가에 부딪힌 것 같은 기분인데 기분 탓이겠지? 선배 또 해요? 저도 사건 넘는 거 힘들다고요. 미안, 미안. 뭐, 이 녀석이 어떻게든 해주니까 괜찮겠지? 내일 드디어 퇴원이네요.
너희들이 자주 병문안 와준 덕이야.
야, 마사무네. 결국 난 아이스크림 못 먹었어. <laughs> 그런데 오늘은 코다이 씨 안 왔나요?
그때 희죽거리면서 사와이가 나타났다.
걱정할 필요 없어. 녀석은 안 오니까.
응? 무슨 소리야?
저번에 계단에서 떨어진 것 같더라고.
자세한 얘기를 들은 난 충격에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때였다.
근육을 봉합할 때 해야 할 말은 뭘까요?
뭐?
이 할아버지 항상 절묘한 타이밍에 나타나는 것 같은데.
당신같이 입이 험한 의사에게 딱 맞는 수수께끼인데.
알았다. 멋을 꼬매지.
정답! 멋을 꼬매지. 무엇을 꼬매지? 그래, 당신 같은 고압적인 의사의 입을 꼬매야겠지. 정신 차려라!
사와이는 순식간에 얼굴이 빨개졌다.
<laughs> 이 자식 두고 보자.
뭐야? 사와이 선생님 수상한데? 야코비, 뒤를 캐자.
그 자식 얘기 듣고 엄청 쇼크 받았던데? 아, 그래요? 밑에 약해진 부분을 내가 파고 들어가 상냥하게 대해주면 넘어오겠지? 네. 역시 저 녀석. 위험한 녀석이네. 그 후배란 사람 카오리 씨랑은 어떤 사이인데요? 아, 분명... 난 카오리가 얘기한 걸 후배에게 말했다. 그러자 점점 후배의 안색이 나빠졌다. 설마 그때 그 아기 아닌가요? 뭐? 그럴 리 없잖아. 야, 생각한 것보다 스케일이 큰 것 같은데? 큰일이야. 얼른 코다이 씨에게 가자. 누가 대체 계단에서 날... 난 머리를 다친 뒤 부득이하게 병원에 입원하게 됐다. 그러자 마사무네들이 서둘러 병실에 찾아왔다. 코다이 씨, 큰일이에요. 사와이 씨가... 뭐라고? 내가 6개월 된 아기였을 때 부모님은 몸이 안 좋은 날 매니아마 기념병원에 데려가셨다. 아이, 시끄러워. 그렇게 지면 애 다쳐요. 얼른 옮기고 싶어. 계단으로 가는 게 더 빠르겠지? 그때 날 옮기던 사람이 사와이였다. 아, 이런 거 갖고 계단 오르기 싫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드는 걸로 하자. 두 사람이 눈을 돌리던 그때 스토퍼가 걸리지 않았던 유모차가 계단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대박, 떨어졌네. <laughs> 뭐, 흙수저 아기니 상관없겠지. 장소도 나이도 일치해. 그건 틀림없이 나야. 그럼 사와이는 코다이 씨에게 두 번이나 같은 짓을. 그래, 심지어 은사를 곤란하게 만들다니. 모든 사건의 원흉이 사와이라는 걸 알게 된 나와 마사무네 씨는 분노로 몸을 떨었다.
마침내 퇴원일이 되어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하려던 그때 곧바로 상황이 악화됐다.
안타깝지만 넌 특별 개인실로 이동해야겠어.
뭐? 갑자기 그가 주사를 놓아 어느새 잠이 들어 눈을 떴을 땐 여긴 어디지?
내 집이야.
난 사와이의 집에 와 있었다.
드디어 둘만 있게 됐구나.
안 돼! 누가 도와주세요!
날 봐주지 않은 네 잘못이야.
도와줘, 코다이! 궁지에 몰린 상황에 모든 걸 포기하려던 그때였다. 문이 거칠게 열렸다.
그쯤 아시지?
얘들아!
어떻게 여길 들어온 거야? 선배와는 이제 못 어울리겠어요. 이 자식이! 우리들은 병원에서 사와이의 후배에게 얘기를 들었고 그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집안일까지 시키시니 집 열쇠를 계속 갖고 있었죠. 이 자식이! 놀라는 사와이를 향해 분노한 코다이가 외쳤다. 매니아마 기념병원에서 계단에서 떨어진 아기. 그건 나야. 뭐라고? 당신 때문에 고생했지. 그런 날 도와준 사람이 카오리 선생님이었어.
코다이.
그런 상냥한 카오리 선생님한테 이런 짓을 하다니. 내가 당한 일보다 더 용서할 수 없어! 냉정한 줄 알았던 코다이 씨가 감정을 대놓고 드러냈다. 그러나 그 말을 들은 사와이는 갑자기 웃기 시작했다. <laughs> 너 같은 애송이한테 카오리는 안 어울려. 의사 경력도 경험치도 풍부한 내가 더 카오리에게 잘 어울리지. 그러니 얼른 여기서 나가! 가만히 보고 있었지만 나도 더는 참을 수 없었다. 지금까지 코다이 씨한테 했던 짓을 폭로해도 되겠죠? 폭로? 폭로할 게 어딨어. 증거는 전부 저 녀석이 지워줬으니까. 무슨 말을 해도 사와이는 여유로웠다. 과연 이래도 그런 소리가 나올까? 이건... 당신이 지금까지 한 나쁜 일들이 다 기록되어 있지. 사와이의 눈앞에는 지웠을 터인 과거 사건과 관련된 서류들이 흩날렸다. 이게 뭐야? 당신의 후배가 모든 증거를 남겨줬지. 이 자식이 날 배신하다니. 이제 지긋지긋해. 당신 발이나 핥으면서 기분 맞추는 일은. 이 자식이 내가 얼마나 널 봐줬는데. 대체 누가 봐줬다는 거야? 뭐라고? 전혀 반성할 기미가 없는 사와이에게 코다이 씨가 추궁했다. 사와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정정당당하게 법정에서 싸울까? 무슨 소리야? 신참 의사 주제에 변호사 부를 돈이 있나? 그럴 필요 없어. 코다이 씨가 입은 정장 깃에 달린 변호사 배지가 반짝거렸다. 말도 안 돼. 의사가 되기 전에 변호사 자격을 땄지. 실은 7년간 변호사로서도 활약해왔어. 이 자식이! 지금까지의 모든 언행도 카메라에 다 담아뒀죠. 뭐라고? 전부 제 매니튜브에 올릴 수도 있어요. 매니튜브에 나올 것인가? 법원에 나올 것인가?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사와이는 드디어 본인의 절망적인 상황을 깨달았다. 부탁이야. 돈은 얼마든지 줄게. 그러니까 이 일은 제발. 그럴 필요 없어.
제발 부탁이야. 이대로라면 다 잃는단 말이야. 무리야. 진짜 소용없잖아. 이렇게 된 이상. 야, 기다려! 궁주에 몰린 사와이는 갑자기 방을 뛰쳐나갔다. <laughs> 비상계단이 있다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지! 내 속도를 이길 수 있을까? 뭐? 야코비가 사와이를 금방 따라잡았다. 야코비의 운동신경은 에스메니 고교 top class거든. 말도 안 돼. 이제 그만 포기해. 젠장, 도망가야 해. 끄악! 도망갈 곳을 잃은 사와이는 서두르다 발을 헛디디는 바람에 계단에서 굴러 떨어졌다. 그날 이후.
이건 뭐라고 읽는 거지?
그러니까 매니야마 기념병원이라고요.
매니아 기념병?
왜 내가 또 선배를 돌봐야 되는 거냐고요. 사와이는 머리를 다치는 바람에 읽고 쓰는 걸 못하게 됐다. 한편 코다이 씨와 선생님은 우리 결혼하기로 했어.
<laughs>
아, 언제부터요? 실은 처음 너희들을 만난 날에 프로포즈 했거든.
코다이라서 바로 오케이 했어.
스피드 결혼도 정도가 있지. 행복하니까 된 거 아닐까? 하, 구독 버튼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